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서울 강동구 고덕래미안힐스테이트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28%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72타입으로 2021년 11월에 15억 3,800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11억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4억 3,800만 원 내렸습니다. 해당 주택형이 작년 11월 이후 올해 실거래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전용면적 84타입도 2021년 9월에 17억 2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2억 2,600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4억 9,400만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면적 82에서 263제곱미터 3,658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배재중학교와 배재고등학교, 지하철 5호선 고덕역 등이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시장에서 수요자들이 일단 지켜보자는 분위기가 형성됐다며 매물 적체가 심화되고 하락거래가 나타나면서 낙폭이 커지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내년 주택시장에서 집값이 단기간에 급락하는 경착륙 위험이 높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이 2023년 건설 주택 경기전망 세미나를 통해 2023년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이 3에서 4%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주택시장에 대해 정부의 적극적인 규제 개선 노력에도 불구하고 높아진 주택가격과 금리 상승, 상환 부담 등에 따라 수요가 급격하게 위축되며 침체 국면에 진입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내년 주택시장은 주택수요 감소가 지속되는 가운데 신규 공급 여건이 악화되면서 주택시장 전반의 경착륙 위험이 고조될 것이라며 주택가격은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이 커진 가운데 수도권 아파트 매매와 전세가격이 3에서 4% 하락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